자, 삼백칠 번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같이 밑면의 가로, 세로, 그리고 세로의 길이 각각 루트 십이랑 루트 삼인 직육면체 모양의 어, 도형인데 이 부피가 십팔 루트 삼이래. 직육면체의 모든 모서리의 길이의 합은 그랬어요. 우리가 예를 들어 가로를 x라고 두자면 x, 세로를 y로 두고 높이를 z라고 봅시다. 자, 모든 모서리의 길이 합은 가로와 세로와 그리고 높이의 합에다가 곱하기 사를 해줘야지 어, 모든 모서리 길이 합이 나오잖아, 그지? 그래서 x, y, z를 찾아줘야 된다는 거지. 자, 높이를 찾기 위해서 이제 누가 필요하냐? 부피를 써야 돼, 부피. 자, 부피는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잖아, 그지? 가로가 루트 십이, 세로는 루트 삼. 자, 높이를 몰라. 자, 얘가 이제 부피 십팔 루트 삼이 되는 거지. 자, 이거 둘을 곱하면 삼십육이잖아. 자, 삼십육, 루트 삼십육이 얼마나 같다? 육이랑 같다, 그지? 그래서 육 곱하기 h가 십팔 루트 삼이다. 자, 육으로 나눠주면 h는 삼 루트 삼이 되지. 자, 그러면 찾았어. 얘도 찾았어, 그지? 자, 얘도 정리합시다. 십이는 사 곱하기 삼이잖아, 그지? 사는 얼마로 나간다? 이로 나간다. 그러면 어, x, y, z의 합은 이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삼 더하기, 자, 높이가 삼 루트 삼이야, 그지? 여기 이제 얼마 곱한다? 사를 곱한다는 거잖아. 자, 요거 더해서 사 곱해주면 답이 되죠.